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좀 다릅니다.
실제로 파이프를 넣어서 쭉 밀어주시면 지금처럼 서 있는 상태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. 고정해서 사용한다? 그러면 더 빠르게 힘을 줄 수도 있죠. 심지어는 상단에 있는 파이프도 손쉽게 절단이 가능하고요. 그러면 장점을 좀 더 살펴보자면 첫 번째는 잘린 면이 깔끔하다입니다. 보통은 잘려도 지저분하거나 버가 생겨서 후작업이 필요하실 텐데 밀워키 강철 파이프 커터는 프리미엄 텅스텐 carbide 날이 있어서 날 한 개당 최대 이백 컷이 가능하고 버 발생이 최소화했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파이프 안에 넣으면 정확히 고정이 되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쭉 밀어주시면 정확한 직각으로 절단이 되는데, 이게 원래 다른 장비로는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. 좋은 장비가 나오면서 기술적인 부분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서 장비빨이 숙련도를 넘어가는 이런 부분이 아닐까 싶고요.